안녕하세요. 의뢰인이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는 간다GO 엠스티비의 고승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구의역 4번 출구 광진구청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제가 물건을 소개해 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요즘 한강 조망권으로 핫한 광진구에 좋은 물건이 있어서 영상에 담아보고자 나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저희가 지금 올림픽대로를 쭉 타고 구의역까지 왔는데 이쪽에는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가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고 우리 건물의 광진구 구의역에서 한 700m 도보로 한 10분 정도에 있는 사거리 코너에 있어서 가시성도 상당히 뛰어난 그런 건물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엊그제까지 날씨가 참 쌀쌀했는데 오늘은 정말 전형적인 봄 날씨인 것 같아요. 티 하나만 입어도 뭐 포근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고 차창 밖으로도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봄 날씨인 것 같습니다. 구의역은 성수동의 성수전략정비구역, 거기에 약 10,000세대, 그 맞은편으로 자양 1구역부터 자양 4구역까지, 그리고 자양 4구역 앞에 건대 입구까지, 그렇게 보면 약 10,000세대에서 한 12,000세대의 재개발이 진행 중이거나 진행 예정으로 있어서 상당히 개발 이슈들이 많은 그러한 지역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물이 있어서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상세히 살펴보면 1구역은 이미 완공이 되어 있고 그 바로 1구역의 롯데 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가 880세대가 이미 입점이 되어 있고, 지금 저희가 있는 구의역의 자양 구의 재개발 지역으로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1100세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희 KT 자리로 보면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오피스텔 바로 뒤쪽으로 광진구청이 금년에 완공이 되어서 새로 이전을 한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 건물에서 이제 자양사거리가 저 앞쪽인데, 자양사거리에서 잠실대교 북단 쪽으로 왼쪽으로 보면은 자양 1동, 자양 2동이 지금 모아타운을 개발 후보지로 이미 선정이 되어 있고, 건물 대각선으로 맞은편 우리 건물 바로 앞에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12,000평 규모의 자양 3구역, 그리고 한강 조망권이 가장 좋은 자양 4구역은 약 3,000세대로 신통 방식으로 개발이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상당히 앞으로 개발에 대한 이슈들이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광진구청하고 KT 사이로 2026년에 지금 잠실에 있는 쿠팡 본사가 이곳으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구의역에서 다음 역이 강변역인데, 강변역에는 동서울 터미널에 있습니다. 우리 건물에서 약 1km 정도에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는데, 지금 동서울 터미널이 지하는 버스 종합터미널로 탈바꿈이 되고 지상 40층 규모의 오피스텔 복합센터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한 스타필드라는 대형 유통단지 물류로 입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앞으로는 상당한 문화와 그다음에 주거의 복합시설로 탈바꿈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지금 여기 구의역인데 저희 건물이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하면서 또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지하철역 주변이다 보니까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앞으로 이쪽 지역이 재개발이 완료가 된다면은 상당한 유동인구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이쪽이 자양사거리인데 우리 건물 맞은편으로는 또 먹자골목이 상당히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2호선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그 직장인들이 이쪽 뒤쪽에서 뭐 업무가 끝나고 그런 회식 자리로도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이렇게 유동인구가 지금 낮보다는 오히려 저녁 때가 유동인구가 더 훨씬 많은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실대교 북단 6차선 대로변에서 용비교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왕복 3차선으로 잠실에서부터 끊이지 않고 우리 용비교까지 연결되어 있는 유일한 도로이기도 해요. 이 도로가 그 도로에서 첫 번째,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은 매매가는 90억입니다. 명도 없이 지금 현황 그대로 매입을 한다면은 80억 초반대로도 매입이 가능한 건물입니다. 건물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건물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본 건물은 2022년도 7월에 완공되어 있으며 1층이 필로티로 되어 있고 1층의 뒤쪽으로 주차가 8대 가능한 상당히 세련되어 있고 깔끔한 그런 건물입니다. 대지가 95평이고 연면적은 약 260평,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적률은 234%, 용적률을 거의 다 활용을 했고요. 뭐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고 주차가 아까 말씀했던 대로 8대 있어서 활용성이 상당히 괜찮은 건물입니다. 현재 4층, 5층, 6층은 다가구 주택 총 5세대가 있는데 매매가 된다면은 명도가 협의가 다 가능한 건물이기 때문에 4층, 5층, 6층을 근린생활시설, 사무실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지금 현재는 4층, 5층, 6층이 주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임대 보증금은 약 25억, 그래서 90억에 산다면은 약 한 50억대 현금으로 매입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고 4층, 5층, 6층을 명도를 해서 근린 생활시설로 바꾼다면은 수익형 부동산으로도 괜찮은 건물입니다. 현재 상황에서의 수익은 2% 중반대 조금 안 되는 상황이지만은 방금 말씀했던 대로 이 건물을 상업시설로, 근린 생활시설로 바꾼다면은 월 임대 수익이 약 2천만 원, 관리비 포함해서 2천만 원이기 때문에 3%대 임대 수익이 가능한 그런 건물입니다. 보시는 대로 뭐 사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가깝고 바로 앞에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으로도 우리 건물을 진입하기가 쉽기 때문에 주변에도 보시면 학원으로도 상당히 좋고 병의원으로도 뭐 괜찮고, 특히나 또 사옥을 쓰시는 분들은 구의역에서도 걷기가 뭐 멀지 않고 대중교통으로도 충분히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사옥으로도 저는 사용해도 좋은 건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본 건물은 110억으로 매매를 진행하다가 매도자께서 북한강변에 다른 큰 건물을 매매 계약을 체결해서 자금이 조금 급해서 지금 90억에서 약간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주변 봤을 때, 신축 건물로 봤을 때는 상당한 베스트한 건물 중에 하나라고 판단이 돼서 영상에 담고자 나왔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옥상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지금 7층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 옥상에 올라오니까 전부 주변을 가벽으로 다 쳐놨어요. 그래서 답답한 면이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은 상당히 포근한 그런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뭐 바베큐 파티장을 만든다 할지, 아니면 작은 그 회사에서 미니 카페, 회사 직원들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활용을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햇살이 너무 좋아서 정말로 이 그 옥상이 이렇게 포근하게 느껴보기도 상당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다음 영상을 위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사실 옥상까지 설치되어 있는 데가 많지 않은데 우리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래 6층은 원래는 주인 세대 거주 형태로 해서 한 세대, 그래서 6층에는 지금 현재 한 가구가 거주하고 있고, 4층, 5층은 두 가구, 501호, 502호 두 가구. 3층은 사무실에서 보니까 뭐 일반 전형적인 사무실이고, 계단 손잡이도 상당히 좀 약간 그래도 세련되게 나름은 만들어 놓은 거, 벽면 대리석도 붙임을 지저분하지 않게 상당히 잘 붙여놓은 것 같아요. 2층은 현재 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전체적으로도 학원으로서 상당히 강점이 있는 그런 건물이고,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아까 소개했던 대로 병의원으로도 저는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하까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뭐 2022년에 준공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완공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지하부터 옥상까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의시설을 좀 더 건축주가 신경을 쓰지 않았나. 제가 최근에 가보면서 지하부터 옥상까지 엘리베이터 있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거든요. 물론 지하가 있기도 하고 어떤 데는 또 옥상이 있기도 하고, 근데 여기는 지하부터 7층까지 옥상까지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활용성에서는 뭐 많은 편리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차는 현재 8대를 편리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는 공간이네요. 우리 건물 바로 이렇게 삥 둘러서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약 한 200세대 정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 건물의 이제 강점으로 볼 수가 있고, 우리 건물 바로 맞은편으로는 지금 3개 필지가 있는데 전부 다 매물로 나와 있어서 여기도 이제 개발을 누가 한다면은 이런 가치 상승이 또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했던 대로 지금 현재 CU 건물, 그 다음에 왼쪽으로 들어가서 음식점 2개, 이 건물도 지금 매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건물로 들어선다면은 이쪽 근처에서는 뭐 아파트 상가도 상당히 깔끔하게 돼 있고 한다면은 우리 주변의 강점을 같이 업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했던 대로 여기가 지금 왕복 3차선인데 여기에서부터 뭐 성수를 지나서 서울숲 지나서 용비교까지 해서 이제 강변북로로 쭉 막힘없이 연결이 돼 있는 그런 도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향후에 우리 자양동이 말씀드린 대로 자양 1동, 자양 2동, 그 다음에 자양 3구역, 4구역 이렇게 지속적으로 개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쪽의 가치들은 상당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저희가 오늘 자양동에 나왔습니다. 자양동에 신축급 건물, 상가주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이거를 용도 변경해서 근생으로 해서 사옥이나 병의원 또한 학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이 있는 그런 건물이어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스티비의 간다GO 고승유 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